니나브 서버에서 맨땅 육성을 시작한 만렙 데빌헌터 죠니.
아유, 저 안 썼네. <laughs> 오페별도 안 써. 아이고. 여러분들이 엑셀 좀 써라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놨어요. <laughs> 이런 거 야금야금 적어놓는 중.
큐네 남은 거 약간의 현금술과 기막힌 강화 실력으로 5일 만에 1580레벨을 달성하게 된 후의 이야기이다.
뭐야? 왜? 오늘의 쌀섬은 콩덕콩섬이에요, 여러분. 블루홀도, 블루홀 풍요름도 있고 해서 가고 싶긴 한데 쌀이 더 중요하지. <laughs> 926골드나 주네. 많이 올랐다. 1580 찍으니까.
조니님은 보너스룸 다 사셨나요?
보너스룸, 안 샀어요. 보너스룸 뭐 나옴? 우와, 특가 메넬리크에서 <gasps> 전입팩 30개, 300클이라고? 태양의 가호 귀속 70개, 니나브의 축복 14일, 요즈의 하리. 아이, 진짜 이걸 왜 주는 거야 도대체. 베아트리스 축복. 오, 옷감. 뭐야, 이 페이지도 있네? 뭐야, 전용팩 5개? 이거 무조건 사야 되겠다. 와, 전용팩을 뒤에다 꽁꽁 숨겨놨었구만. 이걸 일단 까볼까? 이건 못 참거든요. 나 크리스탈 지금 남아있어. 저번에 패키지 사가지고. 아, 전용팩 이건 사야 되는데. 아, 진짜. 아직 10만원 남아있으니까. 카드 패키지 초기화 됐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카드 패키지 또 사야 돼? 아, 진짜. 아니, 세구십팔 그냥 찍어버리겠어, 그냥.
비아키스 풀각 되겠네. 카드 패키지 사면 크크.
뭐라고? <laughs> 이걸 안 살 수도 없고, 진짜. 아유, 이거 진짜 카드, 이거. 카드 패키지를 아침부터 지르고 시작하는구만. 아유, 세구십팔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시만. 아, 뭐야 이게. 크리스탈 55,000원짜리라서 더 질러야 되잖아 이거. 아, 진짜 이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로스트아크 이렇게 현질하는 게임 아니지만 근데 뭐 안 사는 거보단 사는 게 이득이니까 사는 거지. 절대 강요된 현질이 아니라는 거. 사실상 근데 강요하는 게 아닌가 지금. 아유, 진짜 상술 쩌네. 아유, 진짜 상술. 돈독이 올랐구만 그냥. 어? 내가 질러버려가지고 지금 손해보게 만든다. 스마게 내가 경제보복하겠습니다. 이거 사면은 스마게가 손해니까 괘씸해가지고 내가 더 사서 완전 망하게 만들어버려야겠어. 오케이. 와, 전설 영웅팩도 얻었다. 뒤졌다 이제. 이번에는 찍을 수 있겠지. 이래도 네가 세구십팔이 안 지켜? 어디 한번 광일쿠 비아키스 한번 나와보든가. 제가 광일쿠가 <laughs> 현재 지금 <laughs> 플러스 6장이고요. 비아키스가 플러스 6장이고요. 근데 그 와중에 쿠크세이튼 빵장이고요. 세구비 상황 지금 1, 2, 3, 4, 5, 6, 7, 8, 9, 9빛. 세 9빛.
광일쿠 풀깍딱대.
전체팩. 전체팩은 그냥 가볍게 까면은 전체팩 60장에서 한 장 정도 나온 거면 뭐 나쁘지 않다.
이번 슈무익으로 입문하.
전이팩이 90개면은 여기서 한 4장 뽑는다는 마인드로. 전용팩이 90개가 있네. 미쳤는데 전용팩 90개면은? 그러면은 18개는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네. 20% 확률이니까. 하지만 나 욕심 조금 더 내가지고 20개 먹을래. 그래서 도합 24개의 전설팩을 먹을 것이다.
미쳤네. 10개에서 3개가 나와? 미친 거 아니? <laughs> 뭐? 또 10개가? 10개 중에 또 하나가 나온다고 벌써 본전인데요, 님들?
아니 푸.
10장. 아, 원래는 이게 맞아, 그치? 나는 이미 이득 봤어, 근데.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아, 10장씩 가는데 이게. 아니, 1270장 가서 8장 먹었는데? 아니, 버그인가? 뭐지? 야, 이거 진짜 이득 봤다, 이거는. 확률이 바뀌었나? 일단 여기가 끝이었어요. 아쉽게. 와, 미쳤다. 8장을 먹었어? 야, 이대로면은 2배 40장 나오는 거 아니야?
수요님 3,000원 감사합니다. 로아 처음 시작하는데 직업 추천 좀.
아, 맛이 좀. 뭐, 아직 출발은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게 더 많으니까. 아, 평균. <laughs> 4개? <laughs> 아, 평균이구나. 전이팩이 이렇게 잘 떴는데 좀 더 힘내줘야지. 진짜 미쳐가지고 10장 다 20% 10번 확률 걸려가지고 10장 다 전설팩 뜨는 레전드 한번 보여주자, 진짜. 아, 맛이 없네, 맛이 없어. 21개 나왔습니다. 일리오스에서 까야지, 이거는. 아, 정말 감동적인 섬이에요. 5개 중에 2개면 이거 선방인데 님들 오늘 진짜 398 찍은 것 같은데? 와, 전설 카드팩이다! Happy! 오! Happy New Year! 자, 여러분 가봅시다. 일단 첫 타자. 아, 샨디랭인데. 아, 샨디 나쁘지 않아. 일단 한 장 먹었다. 암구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세구비씨. 암구빗을 먼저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진짜? 화이팅! 괜찮아. 이제 한 장 무효 카드야. 호호! 반트레! 이제부터 시작이다. 샨디군! 이거거든! 비아키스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진짜? 왜 암구비 이런 거만 나오는데, 진짜. 왜 안 나오냐고, 진짜. 떠상카드, 나이스! 나 카양길 면접 프리 패스 갔어? 암구 30각 갔어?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미쳤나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제정신이야? 님들 광고 지금 나 6장 있어, 이거!
카멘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됐다, 때려치워라. 하지마. 나오기만 해봐라 진짜. 나오지 마라. 지금부터 딱 나오기만 해봐 진짜. 나 화낸다. 그녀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된다. 레전드의 서박. 그들은 알지 못했다. 그녀가 남은 4장에서 니나브, 실리안을 뽑게 될 거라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 야, 진짜 나 암구 18이 먼저 되겠는데? 야, 벌써 암구 11각. 와! 어! 아직 모른다. 신에게는 아직 전이팩 10개와 전용팩 5개가 남아있습니다. 아.
맨 그저 수식 보아라 종말을 감사합니다.
타워는? 타워가, 1호, 전용팩 3개. 나의 모든 걸 걸겠어. 전설팩의 냄새가 나는데? 2장? 헉! 룰루, 정말 기분 좋은 새해 시작이야. 오늘 2024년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한 일 다 잘 되시고요. 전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나는 연초 1월 1일부터 폭삭 망하고 시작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자, 우리 레이드 가실 분 모셔요. 전재벨 56, 3, 5개 각인. 알고 18각이랑 같이 가실 분. 우리 알고 18들로 갈까? 우리끼리 끼리끼리 가자. 카한겔 하드 가실 분 모십니다. 알고 18각들 반란이 시작된다. 태구 30, 암구 30 다 거릅니다. 님들도 한번 겪어봐. 당해봐. 우리의 서러움. 우리 끼리끼리 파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케이, 아주 잘 나왔어. 무공이야 우리? 야, 알고 보면 18각 무시하지 마라. 이 사람들 근데 다 부계정인 것 같아.
조크세이튼 화이팅!
저 지금 조크세이튼이라는 단어에 PTSD가 있거든요. 지금 그 크세이튼 씨들한테 좀 광일쿠를 5마리를 보고 크세이튼을 2마리를 봐서 너무 많이 봤어. 자, 여러분 일리아칸 노멀 가실 분 모셔요. 여기는 여러분 그 어디에서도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지만 이 파티에서는 당신들을 환영한다. 알고 18이 대우받는 파티 들어갔나? 오! 오, 너무 아파! 컨트롤 C.
아드로핀! 아, 노크리.
지금이에요.
오, 3억 6천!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3억! 어? 어, 누나. 컨트롤 Z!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안 돼! 자, 들어가자! 2억 7천, 3억, 그리고 2억 3천. 스킬 4개 다 털었다. 우와. 스페이스! 성부 써드렸습니다. 나란 사람 이런 매너 있는 브레이커, 호감 브레이커. 이게 있죠. <laughs> 조니나 브레이커 우리 배템도르로 한번 또 뭐 이름을 올렸습니다. 클리어 골드 얼마 벌었지? 7,500이에요? 카랑게를 6,500. 1, 2 약한 더보기 마이너스 3,500. 어? 어? 님들 수라 예둔 써요? 님들 수라 예둔 씀? 어 진짜? 야 미쳤다! 야 미쳤다! 전설카드 안 나온 이유가 있었네!
이제 망령 외에 또 다른 비트거리가 탄생했다.
야 미쳤다! 뭐야? 공속감소 1위야 심지어! 나 집 사겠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여기서? 야 나 진짜 나 인생 핀 거야? 품질 139만 반지! 공속감소 3이었어 심지어. 야 이거 얼마에 올릴까? 지금 매물이 일단 없긴 한데.
근데 귀걸이 아닌가요?
귀걸이요? 어 귀걸이죠. 귀걸이시거든요. 50 스타트 해놓고 직구가를 올리자.
50에 맺겠다. 안 팔리면 내리면 되지. 유일한 매물인데.
근데 100은 좀 에바요. 100은 에바긴 해 근데. 50에 80. 아 근데 80도 에반데? 아니 이걸 80 주고 누가 사?
집도 엄청 비싸게 올려놓고.
오케이 50에 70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어디야? 오케이 70도 난 괜찮다고 생각해. 최저 입찰가 50만 골에 지금 올려놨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머나! 악세가 팔려버렸네! 짜잔! <laughs> 짜잔! 와, 응애 뉴비 모코코 50만 골 생겼어요. 와, 진짜 인생 역전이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한테. 와, 대박이긴 하네, 근데. <laughs> 어? 바운드를 떴다고요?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정실부인미키님, 김마리님, 닉님 진짜 뭐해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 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롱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보희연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모모찍님, 홍잔디님, 유한음님, 이크님, 뱅거범처님, 윤희님, 블루밍님, 부엉이는 부엉부엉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릴리리아 477님, 시크릿선님, 박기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추님, 래핑핑님, 포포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황금의표 박지님, 피지의 무용게임일기님, 부고미님, 추코미님, 솜프로님, 지리지리산님, 아이조님, 한살님, 아르세님, 레프카슈님, 요엘님 감사드립니다.